대기. East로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대기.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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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만 삼 이. 야, 앞에 shallow만 앞에 shallow만. 대기해봐. 오케이. 디펜스 준비하고.
들어온다. 디펜더 마이크 오픈해줘.
네, 막 앞에 막았어.
South 내려.
앞에 막았어요.
South south west.
Demon 킬게요. Demon. Demon 켰어.
날렸어, 날렸어.
오케이.
우리 그야 그야 데 디펜 그야 디펜 그야.
오케이. East에 east에 커 퍼마 봐가지고 east에 퍼마.
퍼마한다, 퍼마한다.
렐름 오 초.
베드로곤 베드로곤.
대기 대기 유지. 내 자리 유지.
렐름온 렐름온.
내 자리 유지.
베드로곤.
East 볼까? East 볼까? East야 east에 east에 오 사 삼 이 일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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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리 east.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시 오시 할게 오시 할게 오시 할게.
퍼마 들어온다, 퍼마, 퍼마 들어온다,
노스 들어온다. 노스 들어온다.
North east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퍼마 들어온다, 퍼마, 퍼마 들어온다, 퍼마, 퍼마 온다, 퍼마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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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 지금, 퍼마 지금.
애들, 애들 형의 인기를 한번 받았어 지금.
Defense 해줘. 아 이거 north east로 와 north 오케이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여기 나 십 초야 십 초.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East 계속 와. 일단 유지. East 와 east east 쭉 와 east 쭉 와 east 쭉 와. 괜찮아 괜찮아. East 쭉 가. East 쭉 가. East 쭉 가. 쭉쭉 가. 일단 갈게.
애들 나이트 켰다.
아 south 아, south east 와 south east 와.
나이트 킨다. 나이트 킨다.
이번에 온다.
하나 더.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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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대기 대기 유지.
그냥 막았어. 그냥 막았어요.
내 자리 봐. 나 봐, 봐, 봐.
그냥 막았어.
내 쪽에 내 쪽에 오 사 삼 이 일. 내 쪽에 내 쪽에 내 자리.
West 계속 들어온다. West 계속 들어와요.
올라가 언덕 올라와. South 언덕 올라와. Defense 해줘. South 언, 언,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데몬 깼어요.
오케이 오케이.
Inside 조심.
내 자리 내 자리 주디 깔았어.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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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들어와요 들어와.
South 깨 내려와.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야 돼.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South 내려와. South 내려. South east로 내려. East east 언덕 올라. East choke 올라와. 여기 choke hold 할 거야.
얘 하나 더 남았다. 얘 하나 더 남았다.
Choke hold 할 거야. Choke hold 할 거야.
렐름온 렐름온 렐름온.
Choke hold 할 거야. Choke hold 할 거야. Choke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대기 대기 대기. 저렇게 choke hold. Choke hold 앞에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홀로 간다. 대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Demon demon demon.
대기 대기. South로 choke 쪽에 오 사 삼 이 일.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Demon 켰어.
오케이 오케이. 나 퍼져줘 퍼져줘. 여기 유지만 할게. 살짝 spread spread. 유지만 해 유지만 해. 다음번에 십 초 뒤에 올 거야 얘네. 이번에 엘에스 빨고.
Inside 한번 보자. Inside, inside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유지만 해. 너 어. 잠글게 쭉 잠글게.
그거 빠졌어 지금.
오케이 확인하겠어.
렐름 오 초.
Choke 계속 보고 있어요.
여기 잠궈 잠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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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지금 east east 볼 거야. East east 근들들 east 근들들 오 사 삼 이 일 east east 근들. 그냥 바로 east로 빠져.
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East로 빠져. 오케이 알겠어. East로 빠져. East로 카이트.
예, choke 올라와요. Choke choke에서 들어와요 지금.
East 내려와. East 내려와. South east 내려와. 이번에 디펜스 해야 돼. Shallow 조심하고.
오케이.
East east 계속 걸어. East 계속 걸어. East 계속 걸어.
Knight 켰다. 애들 knight 켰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East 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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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South east 내려와. South east 아니 north east로 갈게. North east로 갈게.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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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예, 노예, 노예 가야 돼, 노예. 노스, 노스.
North east 갈게. North east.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와봐. 일단 와봐 와봐. 내 쪽으로 와.
렐름온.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요.
East가 어 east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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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에 앞에 앞쪽에 inside 올 거야. Inside에 삼 이 일 inside inside inside. 오케이 east 계속 걸어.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얘네, 얘네 용천 쓴다, 용천 쓴다, 이거, 씨발.
확인.
써야겠다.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노예, 노예, 노예로 빠져, 노예로 빠져, 노예로 빠져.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North north east north east.
야, 퍼마 들어온다, 퍼마.
Demon 준비, demon 준비, demon 준비, demon 준비.
Spread에서 가. Spread에서 가.
Demon, demon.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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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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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Demon
한 번 더 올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켰어 demon 켰어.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내 쪽에 주디, 내 쪽에 주디, 내 쪽에 주디. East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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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갈게. 한 번 더 갈게. 한 번 더 한 번 더 막아주고 east 계속 와. 지금 inside로
이거
한 번 와요.
inside로 inside 내 쪽 inside 오 사 삼 이 일 inside inside.
디케 지원하는 거 얘기해줘. 지원하는 거 얘기해줘.
Nice.
일단 저 east 가 east
바로 빠져.
Choke 와요, choke 와요, choke 와요.
바로 가 east 바로 가 east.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오케이, east 바로 가. East 바로 가.
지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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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해줘.
어, east 바로 가. East 바로 가. South.
올 준비 온다 온다 온다. 주,
Choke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 앞에 저기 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온다, choke 온다. Choke 막았어, 한 번 막았어. Demon 킬게요.
South south 오케이 south 바뀌었어. 퍼마 죽었어. 우리 내려와. South 내려와. 대기 대기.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어, south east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South west south로 쭉 내려와. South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달린다. 여기서 다 고래 달리는 거 조심.
아 걸린다 이거. 쭉 내려와봐. 이번에 계속 갈게. 쭉 걸어갈게. 쭉 걸어갈게. 쭉 걸어갈게. 쭉 걸어갈게.
야, 이번에 위험해. 이번에 막아줘야 돼. 이번에 막아줘야 돼.
이제 north에서 와요, north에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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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가드로 깔아놨어. 가드로 깔아놨어.
오케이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막았고.
한 번 막았어, 한 번 막았어.
어, 쭉 내려와. 쭉 south 내, 내 자리 봐.
야, 깊게 들어간 거 한번 봐줘. 깊게 들어간 거 한번 봐줘.
South east south east.
들어온다, 들어온다.
앞으로 바로 빠져.
앞에 뺐어 앞에 뺐어.
Demon 킬게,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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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카운터 이 일 카운터 많이 게이지 많이 게이지 많이 게이지.
North 계속 들어온다. 노스 계속 들어온다. Heal up 해줘야 돼요.
주디 깔았어. South 내려가. South east 내려가. 덮인다. South east 내려가. South east 내려가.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야. South east야. South east야. South east south east. Heal 한 번만 해줘. 루아시 한 번만 heal해줘. 오케이. 계속 걸어가. 계속 걸어가. 계속 쭉 걸어가. 쭉 걸어가. 쭉 걸어가.
얘네 간다. 얘네 간다. 신발 켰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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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기 쭉 내려와.
샬로 샬로 샬로. 맞았다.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South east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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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봐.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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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줘. 이쪽에 hold해줘. 유지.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여기 여기 유지해. 유지해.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우리 퍼마 없지. 대기해 대기 대기 대기.
어, 어, 어.
내려와. 한 번 막고 한 번만 막을게.
들어와요, 들어와요.
한 번만 막을게. 한 번만 막을게. 대기 대기. 쭉 걸어가. North east 쭉 걸어. 여기 유지할게. 여기서 여기 라인 잡아서 여기서 라인 잡아줘. 여기서 라인 잡아줘.
앞면 우리 앞면 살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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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앞면, 앞면,
Demon 킬게요. Demon 킬게, demon.
패스 패스 패스.
앞면, 앞면, 앞면 들어온다.
야 걸어와 걸어와. 대기 대기 유지만 해. East 걸어봐. East 여기 유지해. 라인 유지해. 노스 볼 거야. 노스 볼 거야. 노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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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노스 지금 노스에 지금 노스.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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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오케이. South 내려와. 네, east 내려와. East east 가. East 쭉 가. 파돈 조심하고. 디펜스 해줘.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내 자리 디펜스 내 자리 디펜스.
이사, 이사, 이사.
Defense nice nice. South 내려가. 쭉 내려갈게. 쭉 내려갈게. 쭉 내려가.
초크 찾아야겠다. 초크 한번 찾아야겠다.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서 여기서 hold 할 거야. 여기 지금 이 자리 hold 할 거야. 이 자리 잠궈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들어와요, Justice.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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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 살려, 앞면, 앞면, 앞면 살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South로 south 좀만 내려가줘. South 좀만 내려가줘. East 볼 거야. East 볼 거야. East.
웨스트 천라인 웨스트 천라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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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nside로 볼게. Inside로 inside로 오 사 삼 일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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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리고 바로 내려가.
Demon 킬게, demon 킬게.
잡고 바로 바로 내려가.
애들 north에서 온다, 노스에 들어온다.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잡고 내려가.
데몬 준비, 데몬 준비, 데몬 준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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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Demon, demon, demon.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아, 또 섞인, 또 섞인.
오케이 오케이. 쭉 내려가. 디펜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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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살려, 살려.
아 죽었어.
트럭.
아 쭉 내려가.
North, north 들어온다.
쭉 내려가 봐. 쭉 내려가. South 쭉 내려가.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아직 많아요, 지금 상대.
이번에 east 볼 거야. 내 자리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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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east east east.
와, 그가 계속 걸리네.
East로 와요.
음.
East로 온다. East로 온다.
아니 아니야. West로 와. West로 west로 턴해. West로 턴해. West로 턴해. West로 턴해. West로 턴해.
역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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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타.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웨 오케이, west로 턴해. West로 턴해. West 언덕 올라와. West 언덕 올라와. West 언덕 올라와. West 언덕 올라와. 그거 잡을 거야. 이거 앞에 있는 그거 잡아줘. 그거 잡아줘. 그거 볼 거야. 그거 칼징 칼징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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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아, 피했다.
바로 잡았어.
아, 까비 까비. 바로 가. 바로 빠져.
우리 그거 막았어요. 디펜 그거 막았어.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올 거야.
헤매 헤매 하나 사망, 헤매 하나 사망.
알겠어. 바로 빠져.
Demon 켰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저리 깔았어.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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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우리 healer 지금 둘 남았다, 이제. Healer 둘 남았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쭉 내려가. South 쭉 내려가. 쭉 내려가.
Healer 둘이야, 지금.
한번 디펜 쓸게요.
쭉 내려가.
한번 디펜 썼어.
오케이 오케이. 쭉 내려가. South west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노스 볼 거야. 노스. 아, 아니야. 쭉 내려와. 그냥 쭉 내려와. 쭉 내려와봐. 쭉 내려와봐. 대기해봐. South west south west야.
이거 앞라인, 앞라인 준비, 앞라인, 앞라인.
North 볼게. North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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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노스 온다, 노스 온다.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아, 제발. 아, 오케이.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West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디펜스 해줘야 돼. 디펜스 해줘야 돼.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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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emon 켰어, demon.
Res 잘 써. 쭉 내려가. 이번에 올 거야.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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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Heal up 좀 heal up. 오케이. West 쭉 빼. West 쭉 빼. 아, healer 하나 남았어. 우리 두 명 남았어.
Healer 하나 남았어. 어,
아니, 두 명 있어. 오케이, 쭉 내려와.
Healer 둘, healer 둘.
South 쭉 내려와.
아, healer 둘, 오케이, 오케이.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쭉 내려가. South west 쭉 내려가.
디펜, 디펜.
오케이. South west 쭉 내려와. 쭉 내려와봐. 쭉 내려와 지금.
우리 앞, 앞라인 볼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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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일단 내려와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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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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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m 볼까? East realm하고 그거 east 오 사 삼 이 일. 지금 내 자리.
얘네 신발 탔다.
아, 오케이. 바로 내려와. 바로 내려와.
예, knight 켰어요.
쭉 빠져, 쭉 빠져.
Knight 켰어요. 지금 온다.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빠져.
막았어요. 한번 막았어, 디펜.
오케이 오케이. 쭉 내려가. West west south west south west.
신발 다 써야겠다. 신발 써, 신발 써.
우리 퍼마 있어? 퍼마 안 왔네. 오케이 오케이. 퍼마 그냥 잘 박아줘. 쭉 내려가. West 쭉 내려가.
East에서 와요. East에서 와요.
어, run run. 오케이. Run 되면 run해. Run 되면 run해. Run 되면 run해. Run 되면 run해. 쭉 run해.
야, 피니셔나 걔 패지 마.
일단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야, 왜, rabbit이야, rabbit, rabbit, rabbit.
대기.
Rabbit이야, rabbit.
레비 패지마. 레비 패지마. 여기 유지해. 살짝 여기서 유지할게. 살짝 여기서 유지할게. 앞에 그한테 퍼마 퍼마 삼 일. 앞에 그한테 퍼마 박아줘. 퍼마 박아줘. 퍼마 박아줘.
충 충 제발.
아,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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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내려와.
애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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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바로 내려와.
애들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온다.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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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언덕 내려가지 말고 west west.
아, 샬로 맞았다. 샬로 맞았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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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베드락 die, bedrock die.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쭉 내려와. 아, 니 너 퍼마 박으라고. 너 퍼마 박으라고. 아, 쭉 내려가.
Inside, inside 한 번만 더 보자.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이거 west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얘네 허리 들거든? 한번 노려보자.
대기 대기. 계속 내려와. 여기 choke 쪽 볼게. Choke 쪽 볼게. Choke 턴할 거 볼게. Choke해. Choke east east 오 사 삼 이 일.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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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Heal이 아예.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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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야, 턴 있다, 턴 있다, 조심.
오케이.
앞라인 조심, 앞라인.
오케이, 오케이. 쭉 빼, 쭉 빼, 쭉 빼.
앞라인 샬로 조심.
쭉 빼, 쭉 빼.
샬로 조심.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그냥 가, 들어온다.
안 좋은데 이거? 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라운드, 하운드, 하운드 섞였어, 하운드 섞였어.
사우스 내려와. 사우스 내려와. 사우스 내려와. 사우스 내려와. 아 이거 안 좋다 이거는.
야, 하운드 이스, 하운드 웨스트, 하운드 웨스트.
어 런해야겠는데 이거. 런하자, 런하자.
이거 스프레드, 지금 스프레드 해야 돼?
어 spread, spread, spread.
아.
살아서 보자.
음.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랩 이 새끼 살았네. 살기가 존나 잘하네.
야야 살아서 보자.
믹스라서 할 게 없어. 이거 안 돼, 안 될 때 그냥 일 파티만 하던가.
어 믹스라서.
아니 그 다른 연합원을 전부 일 파티에 넣은 다음에 너네 길드원 몇 명을 이 파티에 보내.
아.
아, 믹스라서 할 게 없어.
똑같아 어차피. 그 서로서로 유기적으로 그게 안 되는 거는 똑같아요 사실.
이, 이 파티에 힐러도 없었대.
어.
이 파티 힐러가 없어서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어. 똑같았었어. 아야 오늘 하지 말 걸 그랬나? <laughs> 믹스라서 졌다.